AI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하고 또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누가요? AI가 지금 작곡을 하고 있고 방정식을 풀고 있죠. 저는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좀 더 희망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16살에 끌려오듯이 깡촌에 시집와서 도박 좋아하는 아버지, 술과 노름에 빠졌던 아버지를 뒷바라지하다가 결국은 또 그렇게 세상을 등지어 가시면서 돌아가시는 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 삶에 한이 남아 있었던 거죠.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인생이 끝나야 되는가 하는 마음. 결국 이제 한자를 모르다 보니까 아버지한테 매일 구타를 당하고 그렇게 해서 삶을 그냥 그렇게 마감했어요. 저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재산만 20 몇 번, 1년에. 그러니까 망자의 한을 달래려고 자기 개발도 못했고 해외여행도 한 번도 못 해봤고 그냥 깡촌에서 살다가 깡촌에서 돌아가시는 상황이 됐죠. 저는 저희 어머니를 보고 제 삶을 바꾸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머니가 어떻든 서울에 있는 이모님 댁에서 안데르센 동화집 중고 너덜너덜한 거를 50권을 빌려다가 그 깡촌에서 제가 소공자, 소공녀, 15수년 표류기 다양한 책을 읽으면서 어떻든 소년 시절을 그나마 열심히 책을 보게 됐어요. 자, 어머니가 산 삶은 조상에 대한 그런 것들은 잘 하셨는지 몰라도 본인의 삶에서는 별로 좋은 삶이 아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눈물을 흘리실 때 나는 다른 삶을 살으라고 그렇게 예지해 주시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저는 35 넘었으면서 매일매일 책을 읽기 시작해서 수천 권의 책을 읽다 보니까 제 삶을 조금이나마 지금의 모습으로 성장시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제가 시골에 있는 상주한테 서울에서 비석을 하나 한글로 세워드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내용도 제가 보내드렸어요. 땅거미 지고 달이 떠올라도 호미질하며 쉴 틈 없이 치열한 삶을 살아낸 여인 여기 잠들다. 이렇게 보냈죠. 그랬더니 시골의 그 중종의 어르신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무슨 놈의 비석을 한자를 품위 있게 써야지 한글로 쓰느냐라고 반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다음날 바로 그랬습니다. 내 어머니는 한자를 모른다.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상주는 납니다. 라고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지금도 산소에 가면 이 묘비 내용이 그대로 있고 동네 아주머니들이 지나다니시면서 저를 도리어 좋아해 주십니다. <laughs> 자, 화장품 회사에 28살에 입사해서 열심히 저 나름대로 상도 타고 해서 해외여행을 많이 다니게 됐고요. 길바닥에서 정말 샘플 돌리면서 청춘을 다 보내다시피 했는데, 어느 날 제가 강의도 하고 열심히 사는데 태국인가 필리핀에 여행을 갔어요. 근데 이 열한 몇 살 되는 아이가 껌하고 엽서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발도 없이 그냥 맨발로 다니고 막. 그래서 저희 아이의 운명이 어떻게 바뀔까? 저 아이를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미래까지 조명해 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무도 이 아이에게 삶의 지표나 방향을 제시해 주지 않고 이끌어주는 리더가, 여배우가 여우주연상을 타려면 감독을 제대로 만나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이 없다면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럼 나는 누가 이끌어주는가? 그래서 저도 이제 멘토를 찾았는데 결국 저를 이끌어주는 사람은 없었고, 알렉산더, 시저, 나폴레옹 수많은 영웅들의 책을 보면서 징기스칸, 제 안에 내면의 세계를 그냥 키울 수밖에 없었어요. 자, 우리가 과거를 보면 이게 4세기의 지도라고 하는데요. 고구려가 저쪽에 바이칼호수가 있죠. 엄청나게 영향력을 펼쳐나갔고요. 백제는 일본에 많은 그 토기를 굽는 거라든가 농사짓는 법을 이쪽 아래까지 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신라도 문물을 전해줬고 가야까지도, 이 조그만 나라 가야까지도 일본에 문물을 전파했거든요. 우리 민족이 보통 민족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 기상은 어디로 갔고, 우리 이제 이 기상을 찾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말로 저쪽에 바이칼호수를 지나서까지 우리의 문명이 찬란하게 꽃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던 거죠. 우리는 이제 이 어려운 시대에 물론 신미양요나 병인양요에 우리가 문을 열지 못했고 쇄국정책을 썼다는 것은 역사적인 오류였고 큰 실수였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이제 마음을 먹게 되고 있죠, 지금. 자, 그리고 일본의 아베 노부유키라고 하는 이 총독이 뭐라고 그래요? 떠나면서 자그마치 이런 표현을 써요. 우리는 패했지만 조선은 승리한 것이 아니다. 조선 국민은 서로 이간질하며 노예적 삶을 살 것이다. 조선은 찬란하고 있지만 현재 조선은 일본 식민지국의 노예로 전락했다. 뭔 얘기예요? 우리는 누가 좀 뭔가를 잘한다 하면 칭찬하고 격려하고 박수하는 문화가 아니라 끄잡아내리기 바빠요. 그죠? 자, 이 이간질하는 문화를 빨리 우리는 이 21세기를 맞으면서 이제는 접어야 돼요. 이제 그럴 때가 왔어요. 자, 우리는 2002년도에 전 세계에 뭔가를 보여줬죠. 월드컵이었는데요. 바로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시는데 제가 그래서 잊지를 못해요. 빨간 옷을 안 입으면 간첩이 된 듯한 느낌. 그죠? 전 광장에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응원을 하고 그 에너지의 힘으로 피파 랭킹 50위 밖에 있던 나라가 어떻게 4강을 가냐고요. 이건 제가 볼 땐 말이 안 돼요.
50 몇 번째로 공을 못 차는 나라가 4등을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자, 우리 민족은 분명히 어떤 에너지를 갖고 있는 민족이 맞아요. 다만 우리가 그걸 응집력을 갖고 모이지 못했을 뿐이고 동인, 서인, 노론, 소론, 남인 하면서 너무 쌈박질만 해왔어요. 이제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될 때가 왔죠. 자, 1997년에 IMF가 터졌습니다. 우린 3년 만에 이걸 졸업한 대단한 민족입니다. 금모으기 운동, 저희 어머니도 다 금, 은가락지, 금가락지 갖고 나와서 바로 해결을 했던 것이 IMF죠. 다른 나라 10년 걸릴 거를 3년 안에 우리는 해결했습니다. 자, 태안 앞바다에 유조선이 쓰러져 가지고 기름이 엄청나게 나오는데, 외국의 생태학자들이 20년 걸려야 복구된다는 이것을 몇 년 만에 이 초등학교 3, 4학년 아이들까지 봉사활동으로 가서 그 틈과 틈 사이에 돌덩어리 안에 자갈 사이에 기름때를 그 한겨울에 수건으로 닦아내는 이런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참 대단하죠. 저희 민족 보통 민족이 아닙니다. 외신은 뭐라고 평가했습니까? IMF 금모으기 운동이나 태안 앞바다의 유조선에 기름을 제거하는 이 자원봉사자들을 보고요. 야, 도대체 저 민족은 어떤 민족인가? 정말 대단하다. 제가 박수를 치고 싶다니까요. 제가. 정말로. 그죠? 자, 태안 기름 유출 사건. 이것도 짧은 시간에 복구가 됐습니다. 너무 대단하죠? 그죠? 자, 조선시대가 우리가 암울한 시대였고 사대부들이 여성을 하대했고, 노예와 하층민은 사람꼴을 대접을 못 받았지만 그래도 한 사람, 세종대왕이라는 사람은 장영실이라는 사람을 같은 눈높이에서 보고 과학기술처 장관으로 임명했죠. 물론 사대부가 멍석에 말아서 이분을 죽였지만 어떻든 선각자라고 하는 시선은 언제나 위기에 한 사람씩 나왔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그렇고 세종대왕이 그랬죠. 자, 이제 우리는 어느 방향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까요? 이 코로나 시대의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희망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양성에 대한 인정이라는 개념부터 먼저 접근해야 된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하워드 가드너라고 하는 이 교수님의 책을 몇 권을 봤는데요. 열정과 기질이라는 책부터 책이 이렇게 두꺼워요. 몇 권을 보게 됐는데 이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다중지능 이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예요? 누구나 각자 자기 영역에서 자기 달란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너와 나를 좌파 우파니 나눠서는 안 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고유의 달란트를 인정하고 그걸 개발시켜서 꽃 피워주는데 박수를 보내고 환호를 보내고 우리는 축복을 내려줘야 돼요. 이제 우리는 그 정도의 역량으로 민중의 의식이 올라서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우리는 이 변화를 이끌어내야 되겠죠. 그죠? 마리나 베이샌즈 호텔이 싱가포르에 처음에 생길 때 200몇 번인가 300몇 번인가 이거를 설계도를 가지고 찾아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싱가포르의 관광 수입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150층이 넘는 빌딩 위에다가 배를 올려놓고 이거를 하나의 우리의 표상물로 삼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200몇 번을 찾아가서 겨우 통과가 돼서 밤이 되면 싱가포르의 조명과 음악을 타고 흐르는 분수가 움직입니다. 자, 누군가는 자기의 꿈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싱가포르의 관광 자산을 높이기 위해서 끝없이 자기 에너지를 쏟았다는 거죠. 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원두막을 매년 짓고 매년 부시고 하는 이런 개념에서 이제 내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의 작은 꿈을 하나의 빌딩 벽돌 쌓는 것처럼 늘려가서 나의 자산을 만들고 나의 실력을 자꾸 쌓아가서 그것을 모든 사람이 하나의 에너지로 모을 수 있다면 이 사회가 훨씬 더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동영상을 찍는 것도 저희 어머니나 아버지 세대를 보면서 아버지는 한량처럼 한자는 잘 하셨고 지방도 잘 쓰고 했지만 결국 그 시대를 그냥 넘겨버렸고요. 어머니는 글을 몰라서 지혜를 더 이상 개발하지 못했고 자기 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한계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정확히 인식합니다. 그래서 저는 술을 먹거나 노는 거, TV나 보고 그런 것들을 좀 줄여서 우리 모두가 지혜롭게, 특히 대한민국은 지금 여성을 빨리 자질을 개발하고 성장시켜서 사회의 한 그 구성원으로서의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하고 함께 또 새롭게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